안녕하세요. 중고차 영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벤틀리 플라잉스퍼 3세대 모델입니다. 딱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이 차량은 구경이라도 꼭 해야 하는 차입니다. 점점 고배기량 차량은 없어지고 저배기 터보차저로 가는 추세이기에 S클래스 차량을 생각하시던 고객님이시라면 꼭 이 차량을 한 번 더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를 한 문장으로 말하면 벤틀리가 만들 수 있는 세단의 정점 럭셔리, 퍼포먼스, 희소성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들어간 차량입니다. 가속을 해도 RPM이 튀는 느낌이 아니라 차가 미끄러지듯 앞으로 나갑니다. 이 엔진 자체가 가치입니다. 라이트도 다이아몬드를 연상케 하는 커팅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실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디 하나 허투루 만든 느낌 없이 모든 부분이 고급스럽고 굉장히 웅장하게 느껴집니다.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장, 바닥, 시트, 손잡이 고급스럽고 감탄만 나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정말 웅장한 사운드, 12기통의 울림이 저의 심장도 같이 울리는군요. 그리고 여기저기 어딜 봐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쁜 작품을 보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좋은 건 한 번 더 시동 일발 장전하고 디스플레이 움직이는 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질도 그렇고 모든 부분에서 감탄만 나옵니다. 게다가 고급스러운 크롬이 정말 여기저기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레드 시트는 처음 봤습니다. 제가 포르쉐 차량을 정말 많이 판매해봤는데 포르쉐의 레드 시트가 저렴하게 느껴질 정도로 색감과 가죽이 최고입니다.
제가 다른 차량 소개할 때보다 오늘 조금 더 흥분되고 신난 것 같습니다. 실내를 너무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요. 정말 너무 고급스럽고 예술적이라 많이 넣은 점 양해 바랍니다.
뒷자리 공조기 디스플레이도 정말 고급스러운 소재들이 가득한 모습입니다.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좌석은 예술 그 자체입니다.
썬루프 역시 잘 작동합니다. 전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두 잘 작동하는 모습입니다. 보통 이 정도 급의 차량은 실내가 all black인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감성까지 제대로 챙겼습니다. 플라잉스퍼 3세대부터는 플랫폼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시속 150km로 달려도 실내에서는 속도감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이게 바로 벤틀리 세단의 고급감입니다. 저는 이 차량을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회장님 차인데 운전하는 재미도 있는 완벽한 세단. 실내 컨디션에 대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시트 주름 거의 없음, 실내 가죽 늘어짐 미미, 연식 대비 매우 짧은 주행. 이 정도 급의 차량은 주행거리 짧은 게 가장 큰 옵션입니다. 이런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싸다 비싸다 보다 있을 때 사야 하는 차입니다. 상태 좋은 플라잉스퍼 3세대는 앞으로 계속 줄어들 겁니다. 차량이 많이 팔리고 적게 팔려서가 아니라 이제는 이런 대 배기량의 차량 자체가 희소하기 때문에 찾기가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벤틀리 플라잉스퍼 3세대 차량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 저렴한 가격에 소개할 수 있도록 한 발 더 뛰는 중고차 영차가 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kay, let's go.